안녕하세요. Bari_FIRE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산 3에서 5억 규모로 파이어족을 생각할 때 한 번쯤 떠올려보는 외국에서 생활하면 어떨까라는 질문에 대해 한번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저의 3억 중반대의 자산에서 나오는 현금 흐름은 시청자분들도 아시겠지만 한국에서 생활하기에 사실 충분한 수준이 아닙니다. 그렇기에 계획된 소비와 더불어 절제할 수 있는 생활이 요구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한국보다 물가가 저렴한 나라로 이동해 생활 수준을 유지하되 소비를 줄일 수 있는 선택지인 외국 생활은 꽤 괜찮은 대안으로 보입니다. 저 역시도 꽤 진지하게 고민해본 문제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전 외국에서 살지 않고 한국에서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본격적으로 말하기 전에 퇴로를 조금 열어두겠습니다. 제가 외국에서 긴 생활을 해본 것은 아니기에 저의 생각을 정리한 이번 영상에서 혹여 틀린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파이어 후 외국으로 가고자 하는 분들에게 반드시 도움이 되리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제가 생각하는 외국 생활의 특징과 그에 대한 저의 생각을 세 가지로 나누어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물가가 저렴하다. 저렴한가? 저는 부자가 아니기에 한국보다 물가가 비싼 지역은 대안으로 떠올릴 수 없습니다. 오히려 한국보다 물가가 저렴해야만 하는데 노동 수입 없이 적당한 생활 수준을 유지할 수 있는 국가를 찾아보면 동남아 지역이 우선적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물가를 알아보기 위해 우리나라의 친숙한 나라인 태국과 베트남의 1인당 GDP를 보겠습니다. 태국의 경우 2023년 1인당 GDP는 6,384달러, 한화로 891만 원이고 베트남의 경우 3,817달러, 한화로 532만 원입니다. 경제 구성원이 버는 돈을 통해 대략적으로 한 달 생활에 필요한 돈을 추측해보면 태국은 75만원, 베트남은 45만원으로 환산할 수 있습니다. 물론 버는 돈을 모두 생활비로 소비하지는 않겠지만 최대값을 반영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만 생각하면 저의 월 125만원의 현금 흐름은 생활하기에 충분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게 이러한 물가를 적용하기 위해선 전제 조건으로 현재인 기준의 생활을 유지할 수 있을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저의 경우 먹는 것이나 입는 것은 현지인과 같이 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애초에 꾸미는데 크게 관심이 없고 평소 소식으로 인해 하루 두 끼로 생활하는 저에게 먹는 것도 크게 금액적으로 문제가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거주지는 중요한 문제가 되는데 좋은 곳에 살고 싶다가 아니라 치안을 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해군으로 생활하는 동안 기회가 닿아 여러 훈련에 참가하면서 환태평양 주변의 여러 나라들을 방문했는데 그때 당시 기억을 떠올려 보면 한국의 치안은 정말 높은 수준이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로 주점에서 주머니에 총을 과시하는 강도에게 가지고 있던 짐을 털릴 뻔했던 기억은 외국 생활에서 치안이 얼마나 중요한지 제대로 배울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그렇기에 외국에 간다면 외국인들이 많은 수도권으로 거주지를 잡아야 하고, 인터넷으로 알아본 태국과 베트남 수도권 한 달 월세를 보면 원화 기준으로 태국은 50에서 60만원, 베트남의 경우 40에서 70만원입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저렴하지 않습니다. 시골이나 외곽으로 갈수록 가격이 저렴해지겠지만 수도권의 경우 현재 어느 나라를 가도 제가 지금 거주하는 월세 25만원의 원룸보다 저렴한 곳을 찾기는 정말 어려울 것입니다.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월세를 저렇게 지불하고 나면 먹는 것과 입는 것의 비용을 아무리 절약하더라도 한국에서 제가 지출하는 비용과 크게 차이가 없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저는 태국어나 베트남어를 못합니다. 현지에서 주로 사용하는 언어를 못한다는 건 사기에 취약해지고 돌발 상황에서 주변의 도움을 받기 어렵다는 것이기도 합니다. 아무리 요즘 번역 어플이 잘 나오고 있어도 현지인과 대화가 어렵다면 쉽지 않다고 봅니다. 때문에 한국인들이 많이 계약하는 곳들을 위주로 사기 위험성이 적은 곳을 찾게 될 텐데, 그러면 예상보다 더 비싼 곳들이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기당하기 싫다면 그만큼 안전장치를 중간에 끼워야 하고 여기에는 추가적인 비용이 지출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진다. 기본적으로 외국에선 한국인들보다 현지인이 많을 수밖에 없고 현지인들은 내가 아는 언어를 알아듣기 어렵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시선에서 많이 자유로워집니다. 이 점은 소심한 저에게 정말 좋은 요소인데 좀 더 생각의 틀을 열고 그동안 속으로 생각하던 것들을 과감하게 실행에 옮길 수 있도록 동기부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문제가 있습니다. 한국에서 생각하던 것들이기에 현지 사정에 맞춰 조정해야 하거나 안전 문제로 실행할 수 없게 됩니다. 예로 내년에 저는 자전거 여행을 계획 중인데 한국에서 하려고 하면 길을 구상하고 저의 건강 상태만 신경 쓰면 되기에 마음을 먹으면 세부적인 계획은 일주일 안쪽으로 짜서 시작할 수 있지만 외국에선 언어 문제로 계획조차 어렵습니다. 무엇보다 자전거를 타고 도시 외곽을 돌아다니다 보면 생각보다 더 범죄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진다는 것은 그만큼 위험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한 달 살기와 같은 현지 문화를 구경하고 즐기는 단계에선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진다가 장점이 될 수 있지만 저의 버킷리스트를 실천하기에는 오히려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 해외로 가는 최종 결정을 어렵게 합니다. 세 번째, 새로운 기회를 마주할 수 있지만 못 잡을 수도 있다. 해외에 나가게 되면 현지 언어를 공부하는 건 당연한 수순입니다.
원어민의 말을 들으면서 공부할 수 있는데 그런 기회를 놓치는 건 정말 바보 같은 짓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현지 언어가 능통해질수록 새로운 기회의 창이 열리게 되는데 한국어 교사나 번역이 그 대표적인 예시가 될 것이고 혹은 기업에서 언어 능력을 갖춘 한국인이 필요하다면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제가 원하는 삶은 바리스타 파이어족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한 곳에 종속되어 일하는 것이 아니라 돈이 필요할 때 잠깐 일해서 필요한 만큼을 벌고 하고 싶은 것들을 즐기면서 사는 것이 목표이기에 저의 목적과 일치하는 기회를 만나기가 쉽지 않을 것임을 조금만 생각해도 알 수 있습니다. 오히려 최저임금의 수준이 상당히 높아진 한국에서 단기 아르바이트 자리를 찾는다면 보다 쉽게 찾을 수 있을 것이고 벌이도 더 괜찮을 것입니다. 한국을 헬조선이라고 아무리 말해도 세계의 기준에서 한국은 잘 사는 나라가 맞고 2025년부터 10,000원이 넘는 최저임금의 혜택을 누릴 수 있다는 건 큰 장점이라 생각합니다. 추가적으로 저는 한 10년 정도 더 걸릴 거라 생각했지만 최근 저출산 고령화의 심화로 인해 고흥에 무료로 살아보기와 같이 주거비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고 있습니다. 현금 흐름을 좀 더 키운 다음 지원한다면 꽤 괜찮은 시골살이가 될 것 같습니다. 시골에서의 삶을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있지만 저는 지역을 나누는 행정 단위의 끝에 위치한 리에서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보냈기 때문에 오히려 도시에서 사는 삶보다 시골이 더 마음이 편하기에 꽤 좋은 기회처럼 보입니다. 여기까지 제가 외국에서의 삶을 고려했지만 최종적으로 국내에서 살기를 결정한 이유에 관해 다루었는데, 만약 5억의 목표 자산을 마련하고 월 현금 흐름이 300만 원이 나오는 상태라면 이때가 되면 외국에서 한 달 살기와 같은 시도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의 소비 수준에서 하고 싶은 것들을 모두 하면서도 자산이 증식되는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때가 되면 미국이나 유럽과 같이 물가가 터무니없이 비싼 곳들을 제외하면 어느 나라를 가더라도 사치를 하지 않을 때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고 원하는 것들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12월에 여행을 동남아로 계획하고 있는데 다녀오게 되면 제가 직접 느낀 시장 물가와 생활에 관한 부분들을 한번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